발제 1에서 이제 노인 의료비 경감 차원에서 보면 의료비하고 신생물, 내분비장애, 고혈압, 심장 및 근골격계, 그러니까 지금 현재 30%를 차지하고 있다라고 먼저 말씀하신 이 질병들의 상당수가 또한 치매의 리스크 팩터, 치매의 주요 위험인자이기 때문에 이제 치매 관리라는 측면에서의 위험인자들을 따지고 그 의료비용을 따진다고 하면 두 번째 것만 따지는 거는 맞지 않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정신행동 신경계 뇌혈관 질환의 의료비가 급증을 하고 있다. 예, 맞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치매가 주도하고 있을 것도 같습니다. 구체적인 분석은 안 나왔지만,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신행동이라고 하는 F코드 안에는 치매 외에 정신분열병, 과거의 정신분열병, 지금 현재 조현병, 조울병, 우울증 수많은 질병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냥 그 좀 더 이렇게 좀 더 정밀하게 분석이 되지 않은 부분이 있다. 그 다음에 상병명이 넘어짐이라는 상병명이 지금 현재 없기 때문에 정확하게 몇 명이 넘어지고 그것 때문에 의료비용이 얼마나 발생하고 이 부분은 분석하기가 쉽지 않은 부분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예술치료센터를 세우고 알지존을 세우고 이러는 부분들이 의료비 경감 대책 차원에서 얼마만큼 근접한 대책일 것이냐. 이제 관련이 없는 대책은 아닐 거라고 봅니다. 하지만 얼마만큼 직접적으로 연관이 되어 있는 정책일 거냐, 그런 제도를 만들 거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좀 의문이 있습니다. 발제 2에서는 이제 주로 프랑스 대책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해주시고, 발제 자료에 이제 프랑스 정책에 비해서 우리나라가 같은 문제에 대해서 다른 해결책을 제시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조금 이제 동의하기 어려운 측면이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 말씀드리는 부분은 아까 저 주제 발표를 하시는 걸 들으면서 의문이 풀렸습니다. 그러니까 문화예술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것은 프랑스에 있는 많은 국가대책 중에서 이제 일부의 하나의 예일 것이다라고 중간에 말씀을 해주셔서 그 부분은 풀렸고요. 호그백 마을은 이제 올해 초인가요? 작년 말인가요? 이제 그 CNN을 비롯한 외국 언론에서 주목을 받아가지고 네덜란드 케이스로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요양원인데 요양원이 굉장히 규모가 커요. 그래서 치매 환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 치매 환자들이 그 요양원에서 자기 집처럼 이웃 사람들도 있고 본인 사는 공간도 있고 그 요양원 안에 뭐 바버샵, 뭐 이발소도 있고 슈퍼마켓도 있고, 그래서 그 안에서 예전에 마을에서 생활하던 것처럼 같이 그런 것과 유사하게 생활할 수 있는 이제 치매 친화형 요양원이다라는 걸로 이제 크게 그 각광을 받았던 거고요. 알츠 카페, 메모리 카페 이런 부분들은 그 안에 컨텐츠들이 꼭 예술 치료는 아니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려고 합니다.